거기 미분하여라 나와있죠. 미분하여라. 음. 일 번은 어떻게 미분하면 된다고? 어, 그냥 아래 끝이 숫자고 위에 끝만 x이기 때문에 미분을 하면 그냥 위에 끝이 t 자리를 찾아서 들어간, 아, t 자리를 찾아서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결과는 미분하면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이다. 밑에 있는 이는 뭔가 나오긴 나오겠지만 미분하면은 없어져 버린다 이런 얘기죠. 이렇게. 여기, 여기 있는 애를 미분하는 게 아니야. 요걸 미분하는 게 아니고 요거를 적분한 거에다가 x 넣고 이를 대입한 거를 미분하는 거야. 그러니까 요 삼은 미분하면 없어지지 않나요? 이, 이게 아니라고. 요걸 미분하면 적분한 걸 미분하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그대로 남게 된다는 거지. 자, 요건 어떻게 미분한다고? 미분하면 여기에다가 위에 거에다가 요거를 이제 미분을 이렇게 하면요, x 더하기 이를 대입한 거 x 더하기 이 더하기 이에서 빼기 이렇게 되는 거야. 빼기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이를 빼게 된다는 거죠. 열심히 계산해주면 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다음 페이지. 어, 특강 팔십삼. 뭐 정적분을 포함한 식의 함수 구하기 뭐 이렇게 되는데 이게 뒤에 다 문제로 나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문제 먼저 풀고 나면 할 수 있을 거다. 대표 유형 구십일 번 봅니다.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에프엑스를 구해라. 이제 요런 거가, 요런 거가 이제 이름하여 정적분으로 표시된 함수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. 에프엑스를 주는데 그냥 주는 게 아니고 정적분이 들어있는 거야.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지. 어떻게 되냐고? 미분해야 돼요. 미분하려면은 얘들을 이제 미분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. 뭔 말인지 알겠죠? 근데 미분하기 전에 이제 사전 준비를 좀 해야 되는데 이 문제는 어떻게 하냐? 자, 얘는 얘는 뭘로 인식을 해야 된다고? 상수로 인식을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. 그치? 통째로 A라고 합니다. 이렇게. 오케이? 저걸 A라 하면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. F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디티를 A라 하면 에프엑스는 뭐가 되는 거예요? 이제 에프엑스는 이엑스 마이너스 삼 에이잖아요. 그쵸? 이엑스 마이너스 삼 에이다. 이거 다음 중요하니까 헷갈리지 않게 잘 봐요. 그런데 A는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디티인데 에프엑스가 얘를 A로 쓰는 바람에 간단하게 표현이 돼버렸잖아요. 그치? 여기에다가 에프티 대신에 얘를 넣을 수 있다는 거지. 이티 마이너스 삼 에이를 넣을 수가 있다는 거지.
그럼 얘 계산할 수 있죠, 이거. 영부터 일까지잖아. A는 상수잖아. 그치? 그럼 계산을 하고 나면은 무슨 A가 나오는 거야. 무슨 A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. 그럼 A랑 무슨 A랑 같아지는 거니까 A 값이 뭐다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거지. A에 관한 방정식이 생겨버리게 된다 이런 얘기야. 한 바퀴 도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. 오케이? 여기를 A라고 놨더니 에프엑스가 다시 요, 여기 그게 다시 들어오는 거야. 뭔 말인지 알겠어? 그러면은 얘를 계산을 하면 A에 관한 방정식이 나온다. A를 구할 수 있다. 그러면 에프엑스가 구해지는 거다 이 말이지. A가 나오니까. 할 수 있겠니? 계산 한번 해보시고요. 이 똑같은 거예요. 이거 똑같은 거. 이 번도 보면은 여기가 영부터 일까지 티에프티잖아요. X 안 들어있죠. X를 안 들어있으면 얘 그냥 통째로 A 이렇게 돼. 그러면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a 꼴이다 이런 얘기지. 근데 얘를 영부터 일까지 여기다 곱해가지고 t를 곱해가지고 적분을 하면은 그게 a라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래서 그 계산을 실제로 해야 돼요. 에프엑스가 이거니까, 응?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a니까 티에프티는 어떻게 쓸 수 있니? 티삼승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에이티 아니야? 얘를 어떻게? 영부터 일까지 적분을 하면 뭐가 된다? a가 된다 이거죠. 계산할 수 있잖아 이거. 적분해가지고 일부터 영까지 할 수 있죠. 영부터 일까지. 이해되니? 음, 그렇게 해주시는 거예요. 다음 페이지. 아니 다시 다시 그 밑에 페이지, 그 밑에 구십일 다시 일에 이 번. 이렇게 느리지? 이 번은 말이죠, 조금 특이해요. 여기 x가 들어있어요. x가 들어있으면 어떻게 된다? x를 integral 바깥으로 이렇게 끌어내야 돼. 끌어내기 위해서는 얘를 전개를 해야 돼요. x 곱하기 에프티 마이너스 에프티 이렇게 전개를 해주시고요. integral 이렇게 따로따로 쓰는 거지. 이렇게. 따로 쓰면 어떻게 된다? 얘는 뒤에가 적분 변수가 t니까 x는 integral 바깥으로 쫓겨난다는 거야. 그래서 얘는 x 곱하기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 디티 이렇게 되고요. 뒤에는 여기 마이너스거든. 마이너스, 마이너스, 마이너스 돼서 얘는 영부터 일까지 또 에프티 디티 이렇게 돼요. 이렇게. 그러면 얘를 우리가 a로 치환을 할 수가 있다. 그러면 얘도 똑같이 a겠죠. 영부터 일까지 똑같으니까. 뭔 말인지 알겠니? 이렇게 해주시면 된 거예요. 다음 페이지.
대표유형 구십이. 적분 구간에 변수가 들어있는 정적분을 포함한 등식. 자, 그래서 얘는 어, 요렇게 나와 있는 거는 두 가지 작업을 해줘야 돼요. 두 가지 작업. 여기 이제 첫 번째가 뭐냐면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한다. 요거 미분할 수 있잖아요, 그치? 요거 미분하면 뭐 나온다고? 밑에는 숫자니까 없어지고 x를 여기다 샥 대입한 게 나온다 그랬죠. 미분하면 에프엑스 되는 거야. 오른쪽도 따라서 미분해줘야 되는데 요거는 이 번이에요. 요건 이 번. 일 번 있어. 일 번. 일 번은 뭐냐면 양변에 x 대신에 a를 대입한다. 오케이? 여기 일 번이에요. 여기도 써있네요. x는 a를 대입한다. 먼저 x 대신에 뭘 넣는 거야? 일을 넣는 거야. 일을 넣으면 어떻게 되니까 일부터 일까지 적분이 되거든. 일부터 일까지 적분하면 뭐가 되죠? 영이 되죠. 그쵸? 일부터 일까지 적분하면 영이야. 그래서 일 넣으면 여긴 영 되고 일이고 일이고 일이니까 a가 값이 나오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얘를 값을 내고 나면은 이제 양변 미분하면 에프엑스 값이 나오고 에프엑스 값이 나오면 에프 마이너스 일도 구할 수 있게 돼. 뭔 말인지 알겠니? 이해되니? 이렇게? 음. 밑에 있는 유제 구십이 다시 일도 a부터 x까지 돼 있죠, 그쵸? 그럼 일 번은, 일 번이 뭐라고? 양변에 x 대신 a 대입하는 거야. 뭔 말인지 알겠니? a 먼저 대입하고 그 다음에 뭐 미분을 하는 거야. a를 대입하면 a 값이 나오게 돼 있다고. 알겠니? 그 밑에 것도 마찬가지고요. 양변에 x에서 먼저 뭘 넣는다? 이를 먼저 넣어야 된다. 아래 끝과 똑같아지는 아래 끝과 똑같아지는 x값을 양변에 한번 넣어보고 그 다음에 시작하는 거예요. 알겠어? 다음 페이지 대표유형 구십삼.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일부터 x까지 x 마이너스 tft. 여기 x도 들어있고 t도 있죠, 그쵸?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고? 이렇게 분해를 해야 돼요. 분해를. 분해를 한 다음에 미분해야 되는데 가장 편한 거는 요거를 미분하면 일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가 된다는 거 외워둬도 괜찮아요. 외워두면 위험한 게 조금 상황이 틀려지면은 미분한 결과가 틀릴 수도 있잖니, 그치? 그래서 일단은 저거를 요렇게 바꾼 다음에 미분을 하는 습관을 들여놓는 게 좋긴 좋다. 오케이? 결과적으로는 미분을 하면은 미분을 하면은 얘만 남게 돼 있어. 얘를 미분하면. 아까 적었잖아요, 그치? 얘는 미분하면 얘도 미분하는 거야. 사 엑스 삼승 육 엑스 제곱 이 에이 엑스 더하기 이가 된다는 거지. 에프엑스는 어떻게 구해? 여기다 일 넣어봐. 여기다가. 아까 일 넣어도 돼요. 여기다 일 넣어도 돼요. 이렇게.
A를 넣으면 x가 들어있거나 말거나 일단 영. 여기다 일, 일, 일 이렇게 하면 영 돼야 되기 때문에 a 값이 나온다고. 뭔 말인지 알겠지? A 값은 이제 구했어. 에프엑스는 어떻게 구해? 한 번 더 미분해. 또 미분한다고. 또 미분하면은 여긴 에프엑스가 되고요. 십이 엑스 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 더하기 이 에이가 되겠네요. 얘는 아까 대입한 거, 아까 구한 거 넣어주면 돼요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미분하는 거를 잘 할 수 있어요. 이 대신 이 뒤에도 다 integral 정적분을 미분할 수 있느냐의 문제인 거야. 뭔 말인지 알겠지? 지금부터 여기 밑에 유제 구십일 다시 일 번부터 구십삼 다시 이 번까지 쭉 한번 풀어봅니다. 시작!